들고, 어?
채은아, 어디 가게?
이건 아빠가 들고, 나는 엄마가 손 잡고 갈게.
응. 아, 어린이집 갈 거야?
알았다. 이거는 똑딱똑딱 김치세요. 가요?
응. 맥스야? 맥스? 맥스 안녕.
맞아. 맞아.
아침마다 맥스가 오네. 해주시겠어요? 요정님, 제 소원 좀 들어주세요. 요정님.
야!
제 소원 빌어도 될까요?
야! 야!
요정님, 제 소원 좀 들어주세요.
아직다.
제 소원은 저희 채은이가 공부 못해도 되니까 꼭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에야, 안, 나, 엄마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나,
운동하세요.
운동 더 하고 들어가야지.
어, 어,
하나, 야, 채연아, 이거 봐. 허리. 허리에 손 얹고.
할머니 따라해야지, 할머니. 할머니 보고.
할머니 손 얹고. 그래, 할머니 여기 있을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기저귀가 무거워서 안 돼. <laughs> 야, 기저귀 어떻게 그렇게 되냐.
무거워.
무, 무거워? 많이 무거워?
많이 무거워.
차 온다, 차 온다.
아웅, 난 채은이보다 키가 크지. 헤헤헤. 아, 꿀꺽.